영도가 진짜 많이 변화하고 있구나. 문화의 섬이라고 불려도 이제는 반문화의 사람이 없겠구나. 각자 사람들은 부르는 이름이 다르잖아요. 뭐 커피의 섬이라 부르는 사람도 있고, 뭐 그냥 바다가 좋은 섬이라 부르는 사람도 있고. 그런 이름들이 각자가 부르는 어떤 섬이라는 이름들이 점점 많아지는 것 같아요. 그게 문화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런 측면에서 되게 가능성이 많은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혼자는 힘들잖아요. 혼자서 욕심을 내서 뭘 다 할 수도 없는 거고.
삼삼오오 모이다 보니까 동네에서 작은 활동들도 하고 있고
그러니까 혼자가 아니구나. 돈독하게 지내면서 같이 살아갈 수 있겠구나.
산도 있고 바다도 있고 자연 환경이 너무 좋아서 그래서 저는 큰 놀이터라고 생각해요. 아이들한테는.
놀이는 뭐 말 그대로 사람이 이제 가장 처음 배우는 학습이라고 보거든요. 세상은 다 발, 엄청 발전을 했는데 놀이는 점점 더 한정되는 느낌이랄까.
이보다 정말 더 소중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을 아끼는 만큼 뭐 이런 아이들이 커가는 아이들이 정말 행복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남 앞에 나서는 게 너무 두려웠었거든요. 그 틀을 한번 깨보고자 도전했던 것이 바로 춤이었고요. 제가 하고 있는 생각과 느낌을 몸짓으로 표현하면서 조금 더 제가 자유로워졌다. 일단은 그냥 음악을 틀고 놀아보자. 무조건 놀자. 나 동심의 세계로 떠나보자. 그냥 워크샵을 준비하는 내내 어릴 적 내가 놀았던 모습을 계속 생각을 했어요. 시민분들이 흥을 터뜨린 것뿐만 아니라 저도 제 자신이 조금 더 열 수 있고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은.
다양한 목소리를 담고 있고 그래서 그 다양한 목소리를 내는 사람들이 다 함께 서로의 얘기를 존중하면서 이렇게 가는 그러한 마을을 꿈꾸기에 다 같이 구상을 하고 이렇게 만들어 보았는데,
사람도 이제 나 하나뿐만 아니라 주변에 함께 사는 방법에 대해서 고민하듯이 지구라는 이 공간 안에서 여러 생물들이 함께 사는 방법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면 좋지 않을까.
함께 살기 위해서는 일상적인 관심과 실천, 그리고 행동, 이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부산 지역에 있는 성소수자와 지지자들을 위한 어, 집이 되고 싶다. 어, 저도 부산 시민 중에 한 사람이고 그냥 다르지 않다라는 말을 하고 싶어요.
다양한 아픔들을 오히려 가능성으로 보고 그 가능성으로 놀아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발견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여기서 행복해지자라는 뜻을 가진 아주 조그만 독립서점이고요. 어, 이번 축제에서 어, 웃는 모습을 많이 보고 싶었어요. 네.
지향점이 비슷한 분들을 만나보니까 반갑고 그분들과 이야기를 나누는 것 자체가 굉장히 안전하다고 느껴지고 즐거운 일인 것 같아요. 이 행사에 참여할 수 있게 된 게 저희한테는 되게 행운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떤 식으로 어울리게 할지, 어떤 식으로 교류를 하실지가 제가 걱정이었거든요. 근데 그런 걱정에 무색하게 이렇게 아기자기한 귀여운 마을을 형성하게 돼서.
어, 이러한 기회를 통해서 좀 더 사람들이 서로한테 관심을 가지고 소통할 수 있는 장이 되었다고 생각을 해요.
부산 어반 스케쳐스는 어, 도시 현장 기록물을 그리고 부산을 사랑하고 부산을 그리는 예술가 단체입니다.
평상시에 도시를 그리는 즐거움을 시민들과 함께 나누고 싶어서 저희 작가님들과 함께 기획을 하고 같이 준비해 보았습니다.
보통 도서관 하면 도심 속을 떠올리기 마련인데 숲속에서 사람들한테 책 읽는 경험을 하게 해주고 싶었고 이런 자연 속에서 읽는 경험은 흔하지 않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리고 많은 지역 축제들에서 사실 유명한 연예인들을 불러서 모객을 하고 그럼 일반 시민들은 앉아서 보고 그냥 돌아가는 형태의 그 이외에 다른 교류가 생기지 않는 그런 축제가 굉장히 많아서 저희는 지역에 살고 있는 시민들이 정말로 주인공이 되는 무대를 만들고 싶었습니다. 다양한 이웃들을 무대에 모셨다는 거에도 의미가 있고 그 진심을 담은 무대가 굉장히 감동적이고.
그 영도에 이런 공간들이 있는 것도 놀랍고 이런 활동을 하는 것도 놀랍고 더 잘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가능성을 본 것 같아서 더 놀랍고 함께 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일반인들이 저희 영도 하면 낙후되었다고 생각하고 애기들 다 밖으로 데리고 나가고 그랬는데 영도에서 이런 애기들과 함께 자연과 함께 그냥 영도 시민들이 하는 축제를 기억해 주셔서 너무 고맙고.
이번에는 저부터 우리 주민들과 스스로 이 문화를 즐기니까 아, 우리도, 우리도 뭔가를 할 수 있겠구나. 그냥 대부분이 그냥 소수의 인들, 당신들만 하는구나 하지 저희는 그냥 들러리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같이 동참을 하고 자기가 뜻만 있으면 영도 주민으로서 영도 축제를 꾸밀 수 있다는 자체가 저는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공연이 끝나고 난 후에 제가 느낀 감정은 그냥 표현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저는 어제 사실 조금 끝나고 좀 울었거든요. 너무 <laughs> 좋아서.
지금 이곳에 있다는 자체가 바로 이게 문화라고 느끼면서 그냥 행복인 것 같아요. 이번 축제는 정말 정말 색다르게 와 닿는 것 같아요. 같이 더불어서 즐기면서 행복하게 살아가는 용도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What a day, my heart is full of butterflies. There's no disguising how I feel whenever I'm with you. I've waited till the moment's right to look into those starry eyes and say the words that I'm thinking all the time. Oh, I do, I do, I do, I love you. Oh, I do, I do, I do, I love you. With all my heart, I love you, dear, I do.